부스 진행 중입니다, 저희. 홀릭캠 부스 운영 중. 좀 오세요.
어서 오세요. 유튜브 구독하고 퀴즈 풀면 간식도 주고 추첨도 주고.
근데 무조건 맞출 수 있어. 내가 정답 알려줄게.
아, 오케이. 자, 요거 하나 뽑아서 저 주시면은 스피드 퀴즈라서.
잘못 들었나 봐.
자, 3초, 3초. 3초. 금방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어서 오세요.
1번 정답.
안녕하세요. 야, 미인계 좀 써봐. 너 뭐하냐?
상관없어.
야, 빨리 인사해. 홀릭캠 유튜브거든요. 우리 상관없어.
한번 출연할래? 우리 블랙스톤 친구들 오늘 와서 또 우리 유튜브 구독 이벤트 겸 퀴즈까지 하고 있거든. 그래서 우리 유튜브 구독하고 퀴즈 풀면은 이제 상품이랑 추첨.
조용하세요.
이렇게 다급하게 핸드폰을 킨다는 건 아직 구독을 안 했다는 거겠지? 이거 참.
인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정말요?
자.
나가요?
하나 골라서 보지 말고 나한테 주면 돼. 자, 3초 안에 맞춰주면 돼. 시작! 하나, 둘, 셋!
2번.
2번 4명 정답!
빨리 오셔야죠.
한번 출연.
출연 한번 해.
아, 네, 들어줘야지.
간식 주세요.
나이스. 아, 간식 가져가려면 또 구독을
구독 이미 하고 있어.
이미 했으면
이미 구독 인증을 했으면 또 이쪽으로. 이쪽으로.
너 오늘 퀴즈 해.
이거 랜덤 킬이 들어있어서.
스피드 퀴즈야. 3초.
Nice, nice.
5, 3, 2, 취소제. 아, 잘한대.
정답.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세요.
오늘은 부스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 어서 오세요.
홀릭캠.